늘 함께 간절히 축원합니다. 따라하십니다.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들 이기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삶을 살면서 여러 가지 역경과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모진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당당하게 바로 큰 소리 쳤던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입니다. 아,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에 대해서 고난과 역경을 고린도서 십일 장이 말씀하기를 매를 수없이 많이 맞았고 옥에 수차례 갇혔고 돌로 맞아 죽을 뻔했고 타고 가던 배가 세 번이나 파손되는 어려움을 겪었다는 겁니다. 또 먹을 것과 자는 문제, 입는 문제 등에서 엄청난 고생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는 이와 같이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큰 소리칩니다. 요지가 뭐냐? 삼십칠 절에 말하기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런 수없이 많은 역경과 고난이 있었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이겼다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이겼던 이유는 그리스도가 사랑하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붙들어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넉넉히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길 수 있었던 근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니까, 예수님께서 힘 주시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나를 지켜주시고 같이 계셨더니만 내 삶을 이겼습니다. 그래서 나는 모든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이겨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요즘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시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어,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나라 청년 실업이 이루 말할 수 없게 어려움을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영업자들은 정말 어렵고 힘든 그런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여러분, 잘 경제가 순환되지 못하고 그리고 잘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경과 고난이 우리의 삶에 닥칠 때마다 우리는 낙심하고 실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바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한 넉넉히 이겼다는 이 말씀, 우리가 세상을 정말 넉넉히 이기고 큰 소리 칠 수 있는 믿음의 근거가 어디서 나오냐 그겁니다. 그래서 어려운 시기지만 그러나 우리가 정말 믿음 가운데 사도 바울과 같이 당당하게 우리는 이기고 삽니다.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갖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돌아갈 때는 여러분이 이 믿음 가운데 담대해져서 돌아갈 수 있는 믿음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사도 바울이 넉넉히 이겼던 근거는 무엇입니까? 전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에 그런즉 이 일에 대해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위하시면, 함께 우리를 위하시면이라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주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밀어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떠한 대적 원수도 우리가 능히 이겨낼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라 해서 어떠한 대적이나 장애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사도 바울도 역경이 있었고, 그래 베드로도 힘든 것이 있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 이스라엘 백성 이끌 때도 어려움이 있었고, 여호수아도 믿음 가운데 바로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믿음의 사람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놓고 늘 힘이 되고 능력 되신 하나님 의지해서 승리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담대하게 두려움 없이 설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에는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 거라 했어요. 여호와가 나의 편이 되어 주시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셔서 나를 밀어주시고 힘 주시니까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냐? 사람이 나를 대적할 수 없고 세상이 나를 대적할 수 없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과 골리앗 싸움을 잘 압니다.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오고 바로 이 골리앗은 장수였습니다. 그리고 어느 누구도 이스라엘의 왕도 사울도 그리고 다윗의 형들도 어느 장수도 그 골리앗을 대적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합니다. 야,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신다고 하면서 너희 신이 죽었냐라고 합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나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울왕도 떨고 있고, 그리고 다윗의 형들도 떨고 있고, 그 당시 장수도 떨고 있었습니다. 이때 이 소리를 듣고 아버지의 심부름을 갔던 다윗은 왕에게 찾아갔습니다. 내가 다녀오겠습니다. 내가 상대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나갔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너는 칼과 창을 의지하고지만 나는 네가 모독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을 가지고 나온다는 거예요. 너는 창과 칼을 가지고 지금 대적하고 세상에 있는 그 무기를 가지고 대적하지만, 너는 기술과 네 힘을 가지고 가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살아계신 하나님, 네가 모두 같지만 그러나 나는 광야 속에서 이 양떼를 지킬 때마다 아버지 양떼를 지킬 때 하나님께서 늘 함께 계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곰의 발톱에서 그리고 사자의 이빨에서 이 양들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셨는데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나는 등을 너를 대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골리앗을 대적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여호와가 함께 하시는 증거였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세상에 있는 어려움과 낙심과 실망과 좌절을 뚫고 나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지혜와 용기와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이겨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 일 장 십구 절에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이라 했습니다. 그들이 너를 치지만 너를 이기지 못한다. 그렇죠. 정말 세상에 있는 풍파가, 세상에 있는 경제적 어려움들이, 세상에 있는 대적들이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역경이 우리를 바로 대적하고 있고 우리를 치고 있고 우리를 넘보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하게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지금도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에 함께 계셔서 모세의 삶에 함께 계셔서 늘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바로도 꺾으시고 홍해도 가르시고 그리고 반석을 쳐 물이 나오게 하시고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손을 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힘과 능력을 주셔서 이기게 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고 하는 거죠. 그렇죠. 여호수아와 함께 계셔서 여리고성을 돌 때 하나님 함께 계셔서 성이 무너지도록 하나님 역사하셨습니다. 함께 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시기 때문에 너희들이 넉넉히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고 믿음으로 나가야 돼요. 여러분, 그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입니까? 아낌없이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삼십이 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했어요. 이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악 속에 있을 때, 우리가 정말 마귀의 종이 되어 하나님과 원수 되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의 죄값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죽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죽음을 대신 그분이 감당하시고 우리의 피를 대신 뿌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마귀의 손에서 건져주셔 하나님의 소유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바로 아들 예수님의 죽음과 희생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를 위해서 주셔 죄악 가운데 건져 주셨기 때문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주신 그분이 어찌 너에게 아까워서 다른 거 주지 않겠느냐? 바로 아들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든지 다 주신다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을 제가 현대인의 성경 쉽게 번역한 것이죠. 이걸 찾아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기 아들까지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 내어주신 하나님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다른 모든 것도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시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도 기꺼이 우리를 위해서 주셔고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서 죄값을 치러다 하나님 자녀 삼으셨는데 아들까지 우리를 위해서 주신 분이 우리가 요구하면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이 있으면 뭐가 아까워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늘 이와 같이 아낌없이 주시는 하나님이신 걸 믿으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느 시골 가정에 무남독녀 외딸이 있었어요. 곱게 키워서 시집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시집을 가서 어느 날 딸이 사위와 함께 온 겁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그런데 이 사위가 와서 장모님한테 그럽니다. 장모님, 저기 있는 씨암탉 저거 잡아서 저한테 주세요. 그랬어요. 저게 먹고 싶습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뭘 사 가져와도 시원찮은데 씨암탉 잡아두려고 하니까 괘씸하지만, 그러나 그 장모님이 잡아줬을까 안 잡았을까요? 잡아줬어요. 왜? 사랑하는 딸의 남편이기 때문에. 자기 딸 때문에. 그래서 왜 그렇습니까? 귀한 딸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귀한 딸이 남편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위이기 때문에 잡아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이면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부어주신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요구하실 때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더 넘치도록 주신다겠어요. 왜? 자기 아들을 아낌없이 주신 하나님은요, 바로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요구하면 넘치도록 주신다겠어요. 너희가 어떤 요구가 있느냐, 바라는 것이나 생각하신 거나 구하는 것이나 이 모든 것을 넘치도록, 넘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기대하는 것만큼이 아니라 그 이상입니다. 내가 바라는 것만큼이 아니라 그 이상 허락하여 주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 또 사랑해서 아낌없이 주시는데 좋은 거 주신다 했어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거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마태복음 칠 장 말씀했어요. 그래서 믿음의 자녀들이 구할 때 바로 이같이 정말 아비가 바로 이 자녀가 생선을 구하면 누가 아비가 뱀을 줄 사람이 있겠고 떡을 구하면 돌을 줄 사람이 있겠냐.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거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아낌없이 주는데 더 넘치도록 주실 뿐만 아니라 좋은 거 주십니다.
그렇죠. 가장 좋은 거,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거, 나에게 도움이 되는 거, 우리의 삶에 정말 후회하지 않는 거, 하나님 그걸 허락하여 주십니다. 왜? 사랑하기 때문에. 또 하나 어떻게 주신다고 해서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사 절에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준다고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데 우리가 정말 우리가 기대하는 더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풍성히 많이 주시는 겁니다. 은밀한 것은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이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생각하는 이상으로 하나님은 다른 방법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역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사랑해서 우리에게 더 넘치도록, 더 좋은 것으로, 더 풍성히 은밀한 것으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아낌없이 허락. 이사야서 사십삼 장에 보면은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것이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소유된 것을 세 가지로 말씀하시는데, 첫째는 내가 너를 창조하였고, 두 번째는 내가 너를 구속하였으며, 세 번째는 너를, 내가 너를 지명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첫 번째, 내가 너를 창조했다고 했습니다. 지었다고 했습니다. 아, 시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시는데 어머니 보태 속에서 우리의 장부를 빚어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자세히 보면요, 하나님은 바로 우리가 잉태할 때부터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당신의 손길을 통해서 우리를 만드셨음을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아담과 하와를 빚어 만들었듯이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개입하셔서 당신의 손수 만들어 주셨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 지금 살고 있는 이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을 보면요, 얼굴 형태가 다 다릅니다. 그리고 손금도 다 다릅니다. 성격도 다 다릅니다. 우리가 찍어낸 것이 아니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작품을 만들면요, 그 작품은 각 특성이 있습니다. 독특함이 있습니다. 우리 김민식 성도님이 여기다 사도신경을 주미두균을 써다 놨어요. 여러분, 저 작품은요, 다음에 똑같이 써도 다릅니다. 왜? 그 당시에 자기가 심혈을 기울여 썼던 작품. 그렇죠? 하나밖에 없는 작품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만들 때 독특하게 만들었어요. 기질도 다르고, 형질도 다르고, 우리의 개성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심혈을 기울여 만든 우리를 누구라 하냐? 따라하십니다. 걸작품. 걸작품이에요. 한 사람 한 사람은 당신의 심혈을 기울여 만들, 내가 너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 구속이 무엇이냐? 대가를 주고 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래 마귀의 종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진노의 자녀를 세상에 끌려다니며 세상의 운명에 그리고 또한 그 정말 팔자에 매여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진노의 자녀를 죄악 가운데 건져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는데 그냥 삼은 것이 아니라 바로 대가를 치러서 죄로 인해서 마귀의 종되었기 때문에 죄값을 치러주기 위해서 예수님 죄값은 사망이고 피를 흘려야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대신 피 흘려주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값을 치러 주었습니다. 정당한 대가를 주신 것입니다. 내가 흘려야 될 피, 내가 죽어야 될 죽음, 죄로 인해서 나는 피 흘려 죽어야 되고 그 대가로 인해서 우리는 지옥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서 죽으셔서 내 죄값을 대신 갚아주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대신 갚아주어서 예수님 피값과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삼아 주셨습니다. 이게 구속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녀된 것은 그냥 말로 된 것이 아닙니다. 정당한 하나님 아들 예수님의 대가를 치루어서 값을 지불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구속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값을 주어서 죽음을 통해서 피 흘림을 통해서 바로 같이 너를 대신 바로 같이 샀기 때문에 넌 내 것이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 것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지명해 불렀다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구원받음에 대해서 그냥 우연히 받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지명했다. 지명이 무엇입니까? 내 이름을 창세전부터 알고 나의 이름을 불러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택해 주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바로 강판중 불렀습니다. 김부함 불렀습니다. 이근영 불렀습니다. 하나님 부르신 거죠. 죽음노 하며 불렀습니다. 왜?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 삼으시기 위해서 창세전부터 우리의 이름을 불러서 각자를 구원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앞에 지명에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따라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하나님의 자녀, 그래 하나님 것이라는. 그런데 너는 내 것인데 내가 대해서 말씀하신 내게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서 내게를 귀히 여기는데 네가 물 가운데 지날지라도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게 할 것이고 네가 불 가운데 지날지라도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하도록 내가 너를 잡아 주신다 하겠습니다. 하나님은요, 당신의 소유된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소유된 우리를 당신이 지켜주신다 하겠죠.
우리가 세상에 있는 풍파를 당할지라도, 어려움 속에 있을지라도, 그리고 힘든 역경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잡아주셔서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넉넉히 이기도록 잡아주셔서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삼십오 절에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는데, 우리를 사랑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끊을 수 있는데 어떻게 표현했냐? 환난 중에도, 곤고 속에서도, 박해 속에서도, 기근이나 적신이 올지라도, 위험이나 칼이 있을지라도, 또 사망이나 생명이 있을지라도, 다른 천사나 권세자들이 너희들을 압박하고 핍박할지라도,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쁨이나 다른 어떤 것도 이 하나님의 사랑의 소리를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지켜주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천국 백성 삼아주시고 능력 가운데 붙들어 주시는데, 세상의 어떤 세력도, 우리의 영적인 어떤 역사도, 우리의 환경의 어떠한 진도 우리를 파괴할 수 없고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실 때 삼십칠 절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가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따랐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믿습니까? 우리가 이기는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사랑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이 되어 주신다. 우리에게 능력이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함께 계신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힘들 때는 우리에게 힘도 주시고, 지혜 없을 땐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고, 건강 없을 때 기도는 건강도 허락하여 주시고, 사람도 만나게 해주시고, 자녀들의 마음도 움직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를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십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은 내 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에 힘든 역경, 내 삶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내 편이 되어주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능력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께 부르짖고 나가면 그 하나님 부여잡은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십니다. 좋은 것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더 크고 은밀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장차 놀라운 것을 채워줄 줄 믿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스펄전 목사님이 오늘 시골에 갔어요. 시골에 가서 어떤 농장을 하고 있는 분을 심방했는데, 그 집에 풍향기가 있었는데 풍향기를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는 말이 써요. 그래서 생각하기를 풍향기가 하나님은 사랑이라 써있는데 이 풍향기가 바람에 따라 막 움직이니까 그렇게 물었어요. 성도님, 설마 하나님 사랑이 바람 불에 늘어 움직이는 거라고는 표현한 것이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라는데 바람 부는 대로 막 움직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바람 부는 대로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은 아니겠죠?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목사님. 하나님 사랑이 바람 부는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어떤 바람을 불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있다는 것을 표현한 겁니다. 어떤 환경에서 내 삶에 어떤 바람이 불지라도, 내 삶에 어떤 역경이 왔을지라도, 내 삶에 어떤 풍파가 왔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있다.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그 안에 나를 두으시고, 힘든 상황 속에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의 삶의 역경 속에 주님이 붙들어 주시고 능력 가운데 함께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사 절로 오 절이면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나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늘 그 하나님 부여잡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스트리아 비엔나 대학교에 바우어 교수가 있습니다. 교통사고로 불행하게 한쪽 발이 잘립니다. 이 바우어 교수는 정말 하나님을 때로는 원망했습니다. 하나님, 왜 내 삶에 이렇게 불행을 주어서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원망도 하고 실망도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제 세계 이 차 대전이 발발합니다. 히틀러가 대학에 있는 지성인조차 다 징집해서 군인들로 다 잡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그 지성인들은 가서, 여러분, 총 한번 쏴보지 않았던 그 사람이 가서 얼마나 전쟁을 잘했겠습니까? 거의 다 죽었다는 겁니다. 역시 그 당시 신학교 교수님들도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전쟁을 치르고 나서 발견한 것은 무엇냐? 나중에 고백, 이런 고백했습니다. 내가 팔이 잘린 것이 하나님의 큰 섭리와 은혜였음을 내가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나는 처음에는 원망도 하고 불평했는데 나는 이것 때문에 나는 군대를 가지 않고 징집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건강했던 내 동료들, 그리고 그분들은 다 징집돼서 다 거기서 죽고 말았는데 나는 팔이 잘렸기 때문에 징집당하지 않고 이곳에 남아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유럽 신학을 재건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기회를 허락하여 주었습니다. 만일 바우어 교수가 자기 자신이 징집되어 죽었으면 유럽 신학이 다시 재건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이어 교수가 비록 불교의 몸이었지만 이 징집되지 않은 그것 때문에 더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유럽 신학을 다시 일으킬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재건할 수가 있었습니다. 유럽 신학의 전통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자기에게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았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지나고 나면 그때는 힘들고 어려웠지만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고 주님의 깨달음이 있었고 주님 우리를 연단시킨 과정이 있었음을 우리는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지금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믿음으로 주님만 바라보세요. 믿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지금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참고 견디고 주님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믿음 속에서 정말 우리가 견디고 참고 인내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며 인내하며 말씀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 우리에게 더 힘주시고 능력 주셔서 이기게 하실 뿐만 아니라 더 좋은 것으로 더 넘치도록 그게 크고 은밀한 것으로 부여주셔서 우리를 능력 가운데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늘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험한 세상.